자, 오늘 방송은 그랑블루 판타지 버서스 해보도록 하죠. 그랑블루 판타지라는 모바일 게임의 스핀오프작이라 해야 되나? 격투 게임으로 나온 게임인데 잘은 모르지만 그랑블루라는 게임은 사실 잘 몰라요. 그림은 참 이쁘다라고 그냥 보고 있었는데, 게다가 아크 시스템 워크스에서 만든 그 특유의 3D지만 2D풍의 카툰풍의 <laughs> 그 그래픽에 끌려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뭐 스토리 모드만 뭐 즐겨보지 않을까 싶어요. 저 같은 경우는 뭐 격게임을 잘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아는 분이랑 같이 하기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사적으로 <laughs> 격게임 같은 거는 같이 해야 재밌거든. 이게 근데 RPG 모드 같은 게 있대요. 그래서 그런 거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합방 말고 그냥 사적으로. 길티 기어 같다고요? 그쵸? 거기서 만든 거기 때문에 길티 기어 회사. 이게 이 버서스 말고 다른 것도 외전으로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것도 엄청 재밌어 보이더라고. <laughs> 정작 원작은 해본 적도 없는데 그것도 약간 몬헌식으로 판타지 몬헌 같은 느낌으로 나오는 것 같던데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것도 나오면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오프닝 연출이 굉장히 밋밋하다. <laughs> 그래픽은 좋은데. 일단 해보도록 하죠. 그랑블루 판타지 버서스 해보도록 합시다. 스토리 스포 방지. <laughs> 제가 원작을 몰라서 잘 즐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플레이어명 뭐야 이거. 변경할 수 있습니다. 김용녀. 오, 한글도 돼.
진짜 뭐야, 새로 작성해야죠? 진짜 요새 한국 진짜 잘나가. 한국 요새 한글 게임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이것 봐, RPG 모드라는 게 있대. 게다가 에보 정식 종목으로 얼마 전에 채택이 됐죠? 오늘 발매한 게임인데. 자, RPG 이건 뭐야? 루리아 모드? 아, 갤러리구나. 싱글 뭐 VS 여러가지 있는데 뭐야 이거? Tactics? RPG 모드로 해서 오늘 클리어 해보도록 합시다. 뭐 오늘 클리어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하늘의 끝? 게임 소리 크면 말씀해주세요.
相手になってやる。
적을 전멸시켜라? 갑자기? 캐릭터 이동은 방향키를 사용. 캐릭터 이동, 앉기와 점프가 있네요. 그리고 네모, 세모, 동그라미, X, 기본기 뭐 여러가지가 있대요.
好きにはさせんぞ。
한방인데? 게임 소리 좀 큰 거 같죠?
好きにはさせんぞ。抵抗する気か。
잠깐만요. 야, 이게 격투 게임 말고 진짜 그냥 횡스크롤 액션 게임처럼 됐네? 뭐야, 어딨어? 일단 키를 좀 익히자고.
これはどうだ？
오! Command!
好きにはさせんぞ。
대공기인가봐. 얘 이름이 그랑이야? 소년. 주인공인가봐요. <laughs> 다가간 후 명중하면 버튼을 연타해서 연속 공격.
聞いてくれ。
好きにはさせんぞ。
3타까지 때리네?
これはどうだ？
相手
블루는 여주냐고요? 글쎄요.
Finish. Quest clear.
Quest clear.
もっと修行が必要だな。
굉장히 묘한데? 이 RPG 모드 허수아비 때리는 느낌인데요? 뭐야? 어째서?
どうしてこんなことに。
응? 뭐지?
何かの間違いだと言ってください、カタリナさん。
누구세요? 아는 사이인가봐?
さあ、ルリアを渡してもらおう。
룰이야? 얘가 블루예요?
カタリナ、どうして今になって帝国に味方するだなんて。
<laughs> 반갑습니다.
そうだぜ、オイラたちは空の果てを目指して旅をするんじゃなかったのかよ。
뭐야, 배신 때린 거야?
応じないのならば剣を構えろ、グラン。
손등에 리본이 있어요.
なぜこうなったのか。帝国で実験体とされていた青の少女ルリアを救うため、帝国軍の騎士だったカタリナさんは帝国を裏切ってルリアを連れ出し、追われる身と なった。
이게 원작 스토리인가봐.
僕の故郷の村に逃げてきた二人と出会い、危険な目にあったりしたけど、僕はルリアと命のリンクで一心同体になった。
헐.
それがきっかけで憧れだったこの空の世界へ旅立つことができた。それなのに帝国兵を引き連れたカタリナさんがルリアを渡せと剣を向けてくる。なぜこんなことになったのか。
초반 동료인가봐요? 저 드래곤 같은 애는 뭐야 그럼?
おーい。
애들이 코가 있다가 없네. <laughs> 뭐지?
どうしたんですか、ラカムさん。
そう、カタリナを迎えに行く日ってもう明日だろ。
친근하게 말을 걸어온 것은 기공정 그랑 사이퍼를 조종하는 조타사 라캄이었다. 하늘을 여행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기공정의 조타를 도맡은 그는 항로를 확인하며 말을 이어간다.
そろそろアルビオンに向かう航路に乗るからよ。準備できてんのかって思って な。
스토리도 있어요.
もうそんな時期か。姉さんに会うのも久しぶりだな。
って言っても10日だけどね。
でも、こんなにカタリナと離れ離れになったのは初めてかもしれません。
しかし、あのカタリナがルリアと10日も別行動とはな。グラン、お前ずいぶん信頼されてんじゃねえの？
카타리나가 얘를 왜 그렇게 신뢰하는 거지?
大事な用事って言ってたけど、 無事に終わ ったのかな。
루리아를 왜 데리고 도망간 거야? <laughs> 원작을 모르니까 이거.
その辺は心配いらねえだろう。さあ、オイラたちは準備しようぜ。
うん、頼む。イオのやつにも言っといてくれ。
무기장착.
それじゃあ装備を確認してみようぜ。
무기장착도 할 수 있네요. <laughs> RPG 모드라고 장비도 낄 수 있나봐. 뭐 일단 격겜이긴 한데 <laughs> 일단 RPG 모드를 맛보자고요.
ま ずは武器を一番左側にあ るメイン武器を、もっとい い武器、こいつだ。
오, 뭐야 이거. 레어야 레어. SR. <laughs> 야, 속성 데미지도 있어요. RPG 모드라서 그런 것 같아.
いろんな 属 性の武器を。
강화도 돼. 이거 모바일 게임 그건가봐. 시스템 비슷하게 했나봐요. 격겜 모드엔 없겠지? 가차도 하나 그럼? 로딩 중.
うん、準備完了かな。
うん。ちょっと。
누구야?
今はロゼッタもオイゲンも留守なんだから、油断しちゃダメだからね。なんでそんなの分かってるっつうの。うっさいトカゲ。私は万が一を心配して言ってるの。おいらはトカゲじゃねえ。
발치공국 출신 마법사 소녀 이오는 비와 이러쿵저러쿵 말싸움하며 주위를 환기시킨다.
アルビオンは街中に魔物さんがいますもんね。カタリナに会いに行く途中で襲われないよう、確かに注意した方が良さそうです。
そうそう、普通の街じゃないんだから。
うん、気をつけるよ。
現在ガロアル第一経路を航行中。天気は快晴、気流よし。よし、このまま行けば明日の朝にはアルビオンに到着だ。
カタリナ、元気にしてるかな。
오,
またいつも通りのカタリナさんに会えるんだと思っていた。でも現実は違った。そう、これは現実なんだ。
뭐야? 야, 지가 루리안가 걔 데리고 탈주해놓고서는 갑자기 배신 때린 거야?
僕たちはこれから大きな混乱 と混沌に 満ち た世界に飲み込まれていくことになる。
어, 뭐야? 떨어다녀. 야, 비행정보다 더 높이 날아있어.